여보야, 여보야, 일어나. 축하해. 생일 축하해, 여보.
카메라 뭐야?
아, 나 여보한테 선물 준비했어.
어, 갑자기.
빨리 일어나. 안 그러면 안 줄게. 여보, 하나, 둘, 셋. 눈 안 뜨면 선물 안 줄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짜잔. 짠짠짠짠.
어, 설마. <laughs> 밖에서 그래?
<laughs> 네, 야구할 때 오빠가 너무 받고 싶었잖아.
맞아?
해봐, 해봐.
와.
<laughs> 아, 무슨, 무슨 음악이 나오는지 궁금하다.
어, 어 예. 고마워 여보. 사랑한다.
<laughs>
어, 좋다. 아, 맞다. 그리고 오빠도 자기 선물 있어.
아, 진짜? 아, 진짜?
자기 잠깐만 기다려.
어, 기대된다.
눈 가려봐봐. 삼 년째 우리가 같은 생일을 지내고 있잖아.
응.
그래서 이번 세 번째 생일 때 선물은 좀 특별한 걸 준비하고 싶었어.
와, 어.
멀리 갔다 왔어. 이거 준비하냐고.
<laughs> 뭐야, 러시아 갔다 왔어?
눈을 한번 떠봐.
아, 설마. 아, 설마.
잠깐만. 하나 둘 셋 하면 열어, 알았지?
아, 아우, 나 눈물 나다, 갑자기.
둘, 셋!
우리 커플 바지 아니야? 어? 얼마나 비쌀, 비쌀 거야. 여보, 돈 왜 이렇게 썼어?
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맞췄던 반지 기억나?
와. 완전 쓰레기 같은 반지였잖아. 그 뭐였더라? 어떤 오천 원짜리인가? 그치?
대학로에서 그 반지야. 어, 표정 뭐야? 어?
뭐라고?
그러니까 우리 그때는 돈이 중요하지 않았잖아. 우리가 같이 끼고 있는 게 중요했잖아.
아, 미쳤니? 아니 이게 그 육천 원이었나?
아니야. 어, 육천 원. 안 좋아?
그런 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살면서 좀 비싸질 줄 알았지. 그래서 오빠 육천 원 바지 사고 온 거야?
아, 돈이 중요한 게 아니지. 오빠가 거기까지 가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맞췄던 반지를 사왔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?
<coughs> 아니 오빠가 너무나 로맨틱하지만 아 좋아. 이게 완전 똑같은 저, 적 같은 거네.
그치? 어, 똑같은 거. 똑같은 걸로 거기 아직도 하고 있더라고. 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나 고마운 마음으로 레스토랑 같은 거 예약할게.
자기가 오빠 할게.
아니 아니 괜찮아, 해줄게.
알았어.
응, 고마워.
아무튼 고마워. 뽀뽀. 생일 축하해. 어, <laughs> 뭐야, 지.
진짜 씨 너무하다. 오빠가 너무나 마음이 깊은 선물 해주기 때문에 바로 이 생각이 나더라고. 바로 그냥 촥! 이 선물 내가 그런 느낌을 가졌을 때 오빠 똑같은 느낌 가졌으면 좋겠단 말이지. 야, 이제 눈 감고 눈 감고
어?
러시아 식당이네?
오빠가 우리 처음에 사귀었을 때 러시아 음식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. 나중에 갑자기 러시아 음식이 입에 안 맞는다고 했지만 근데 처음에는 똑같은 감동을 좀 먹었으면 좋겠단 말이지.
좀 뭔가 기분이 이상하네?
저 오빠처럼 똑같이 마음이 깊은 사람이라.
어, 고, 어 고맙다. 오케이, 알았어.
올라가봐.
Я говорит, ревную. Я говорю, ну, то, что я молодец, с ними встречаюсь, какие-то ему пригодятся.
맛있겠어?
어?
맛있겠어? 뭐 먹을래?
뭐 뭐라고?
먹어봐.
아, 저 그거만
버섯 샐러드야. 맛있어? 삼켜.
삼켜.
러, 러시아 냄새 난다.
또 먹을래?
아, 이따 먹을게. 배불러.
Ну, сколько уже не измеряю, сколько я там
Ты метр семьдесят пять где-то. Я думала, что я выше.
И я семьдесят пять.
Я думала, метр семьдесят шесть, семьдесят Я семьдесят пять, мне на
Мне кажется,
Я выше. Я же выше. А что бы было без попы?
я.